오늘은 예비 남편 친구의 결혼식이 있어서 예비 시댁에 전날 미리 내려왔어요. 아침부터 스팀 다리미로 입을 옷을 쫙쫙 펴줬구요. 여기는 저희가 시댁 가면 늘 가는 카페예요. 바로 앞에 바다 보면서 시원한 커피 한잔 했어요. 집에 다시 와서 빠르게 준비해줬구요. 어때요? 제법 단정한 어른 같나요? 오늘 결혼식은 요즘 핫하다는 스탠포드 호텔에서 있었어요. 날씨가 무척 좋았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이신 신랑 신부의 모습이 보이네요. 연회장은 신축 호텔답게 깔끔하게 꾸며져 있었어요. 꽃장식은 다소 심심한 느낌이 나긴 했는데요. 신부 대기실에서부터 탁 트인 바다가 탁 하고 보이는 게 인상적이었어요. 여태껏 가본 신부 대기실 중에서 가장 예뻤던 것 같아요. 저희 결혼식도 2주가 남아서 서로 축하해드리면서 덕담 나눴고요. 설레는 마음으로 식전 영상을 감상해주었고 진지한 마음으로 결혼식을 관람했어요. 2주 뒤 우리의 모습이 될 걸 상상하니 더욱 몰입되고 흥분되었어요. 홀에서도 이렇게 바다가 탁 하고 보여서 지역의 아름다움을 잘 담아낸 예식장 같이 느껴졌어요. 음식 가짓수가 많은 편은 아니었지만 맛이 다 괜찮아서 맥주랑 같이 신나게 즐겨주었네요. 2주 뒤 저희의 모습이 궁금하시다면 팔로우하고 기다려주세요.